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이간 채널 안경선배입니다.
눈이간 채널 안경선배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무엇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준비한 컨텐츠들을 하기에 앞서서 어떤 좀 설명하는 차원의 컨텐츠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그런 의문점이 많으시죠.
그렇죠.
안경은 도대체 왜 비싼 거야?
그렇죠. 궁금증이 좀 많이 생긴 이유가 뭐냐면 이번에 재난지원금으로 안경 구매를 해야겠다 이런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맞아요.
근데 내가 그럼 조금 좋은 거 사봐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뭐 갑자기 그냥 나는 뭐 한 3만원 5만원짜리 안경원에서 맞춰서 썼는데 알아보니까 최소 20만원, 뭐 10만원 후반대 이러니까 이유를 모르고 왜 비싼 거야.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또 부정적인 의견만 나올까봐 저희가 또 이 안경 선배로서 이 궁금증은 간단하게 풀어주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렇죠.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라고 했을 때 간단한 이유 4가지 정도를 한번 설명드리면 어떨까 싶은데 괜찮은가요?
네.
첫 번째, 왜 비싸지는가?
유통 과정에서 오는 가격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에서 생산되는 제품들도 있지만 대부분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테들은 해외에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자연스럽게 거기서 오는 유통과정 구조에서 발생하는 금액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AS 관련 문제입니다.
맞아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게 뭐냐면은 저렴한 안경을 사게 되시면 AS가 좋지 않아요. 이제 뭐 브랜딩이 잘 된 좀 유명한 안경테를 고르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템플 부분이 끊어졌다 이럴 경우에는 통으로 교체되는 경우도 많고, 이런 사후 관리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 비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세 번째 요소는 브랜드가 주는 어떤 헤리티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랜드를 볼 때는 그 브랜드가 주는 가치, 이 가치는 어디서 나오냐, 바로 이 헤리티지, 이 역사성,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게 얼만큼의 브랜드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똑같은 소가죽으로 가방을 만들어도 구찌 루이비통께 갖고 싶잖아요. 이게 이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실제 예로 아까 말씀하신 그런 명품 브랜드들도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오히려 국내에서 안경 잘 만드는 어떤 회사들의 소재보다 더 좀 저가의 소재를 쓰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저가가 아니죠. 오히려 더 비싸죠.
그쵸. 그래서 저는 이 헤리티지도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저희가 오늘 설명드리고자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네 번째인데, 바로 품질, 재료, 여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사실은 안경에 관심이 없으시고 하면은 부정적으로 그냥 아, 이게 왜 이렇게 비싸 그냥 이렇게 끝나실 수 있지만, 그 안에 어떤 재료로 만들어져 있냐에 따라서 굉장히 이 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첫 번째로는 가장 많이 보실 수 있는 소재는 울템이라고 하는 소재인데 항공기의 이제 부품으로 쓰일 정도로 굉장히 기능성 플라스틱입니다.
그렇죠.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한다면 가볍고 탄성이 상당하고 복원력이 우수해요. 그래서 썼을 때 착용감이 상당히 좋은 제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테가 지금 원래는 요 정도까지밖에 안 벌어지는데 거짓말 안 보태고 그냥 180도 벌어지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깨지지 않아요.
맞아요.
그만큼 탄성이 좋다. 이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두 번째로 만나보실 수 있는 소재는 TR이라는 소재입니다. 안경원에서 좀 저렴한 뿔테 없을까요?
그렇죠.
하면 한 10,000원대에서 한 30,000원대 정도로 이제 만나볼 수 있는 뿔테 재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장점은 일단은 가벼워요.
그렇죠.
약간의 탄성이 좀 있어서 착용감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또 장점은 대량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이제 나 뿔테 한번 맞춰보고 싶은데, 그래서 동네 안경원 가가지고 이제 좀 싼 거 보여주세요 하면 이거 다 보여주잖아요. 거의 다 TR 보여주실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일반 관심 없으신 분들은 이거 괜찮네, 이거 다 똑같아 보이네 이러실 수 있는데, 오늘 한번 차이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맞아요.
네.
네, 세 번째로 접하실 수 있는 뿔테 소재는 바로 아세테이트 소재입니다. 일단은 뿔테 입문하시려면 아세테이트나 셀룰로이드 소재를 쓰셔야 됩니다.
이건 맞는 말이에요. 예.
이게 팩트예요. 사실은 그냥 이제 안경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면 지하철이나 이렇게 다닐 때 보면 뿔테 이제 옷도 되게 잘 입으셨어요.
네.
와, 되게 멋있다. 근데 저희는 바로 가는 게 안경을 막 보잖아요.
그렇죠.
이제 TR이야 이게. 그러면 아, 깬다. 진짜 뿔테 제대로 입문하시려면 TR에서 좀 벗어나서 아세테이트나 셀룰로이드로 된 뿔테를 구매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고, 아세테이트는 일단 TR에 비해서는 울템에 비해서는 확실히 고급스러운 테예요.
네. 이거는 느끼셔야 돼요. 그렇죠.
그니까
이건 더 이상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이 아세테이트가 주는, 아니면 셀룰로이드가 주는 이 고급스러움은 직접 느껴보셔야 돼요. 쫙 깔아놓고.
그럼요. 맞아요.
네, 이거는 팩트. 아세테이트 꼭 기억하세요.
그렇죠.
네.
셀룰로이드랑 비교해서 설명드리면 일단 첫 번째로는 셀룰로이드에 비해서 열과 자외선에 좀 강하다는 장점이 좀 있는 소재고, TR에 비해서 열을 가하면 약간 변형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피팅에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laughs> 말씀드리자면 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 고급스러움 때문이라도 TR에서 아세테이트나 셀룰로이드 소재로 넘어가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왜 이렇게 아세테이트 셀룰로이드를 강조를 했냐? 사실은 저희끼리는 이제는 이게 시즌2예요.
네.
시즌2에는 무엇을 할 거냐? 그냥 대놓고 여러분들이 원하고 그냥 쇼핑하기 편하시게 가격대별, K별 이 안경을 그냥 주구장창 설명을 할 거란 말이죠.
네. 아, 예, 예.
그런데 저희가 이제 뭐 TR 울템 소재를 들고 오느냐, 그게 아니라 이제 조금 더 고급스럽게 착용하시라고 아세테이트 이상의 것들을 들고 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차이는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뭐 재료의 장점을 한 번씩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그냥 뭐 직접 비교를 하면서 설명드리는 게 확실히 인지되기 쉬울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뭐 디자인적으로 바로 보여지는 차이는 아니지만 그 뭐 쓰시다 보면 기스나 뭐 광택이 좀 떨어지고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 TR의 경우는 말 그대로 그냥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그런 또 연마라든지 이런 게 불가하고, 이 아세테이트의 또 장점이 바로 그거예요.
네. 그렇죠.
뭐 기스나 이런 부분들을 연마해서 폴리싱이라고 부르는데 광택을 더 살게 하고 기스도 좀 커버할 수 있는, 폴리싱을 할 수 있냐 없냐 이 차이도 굉장히 큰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저희 투명테 편에서 누누이 강조하던 이 템플에 있는 심, TR 소재에도 메탈 심을 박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굳이에요. TR 소재는 가볍게 쓰고 저렴하게 착용하기 위해 쓰는 건데 이것도 하나의 공법인데 추가 비용이 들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 메탈 심이 주는 이 고급스러움, 이것도 한번 꼭 보셔야 됩니다. 네.
세 번째는 피팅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팅이 당연히 둘 다 열을 좀 가해서 충분히 가능하지만 뭔가 좀 디테일한 피팅은 이 아세테이트 소재가 훨씬 더 용이한 것 같고, 뭐 개인적 의견이지만 뭐 이제 살에 좀 닿는 감촉이랄까요? 그런 느낌도 확실히 아세테이트가 조금 더 좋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안경 덕후로 입문을 강제로 시키는 느낌도 있었어요, 오늘 컨텐츠가.
맞아요.
하지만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저희가 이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브랜드, 쉐입별, 가격대별 안경을 쭉쭉 뽑아내야 하기 때문에 요 정도는 알고 가자. 뭘 기억해야 되죠?
바로 소재 차이.
그렇죠. 소재 차이 중에서 뭐?
아세테이트와 TR의 소재 차이.
그렇죠. 그리고 또 이 유열 씨가 하는 말, 그 한 번 더 해주시죠. 이거 명언이에요.
아세테이트와 TR을 구분하면서부터 뿔테로 입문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자그마한 차이지만 정말 이 썼을 때나 아니면 이 보여지는 이 차이를 알려드리고 먼저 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콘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좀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전 충분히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뭐 계속 <laughs> 말씀드리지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아세테이트 TR만 구분하시면 이 영상 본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아직 재난지원금 사용하실 날이 많이 남았습니다.
네.
특히나 안경 한번 진짜 좋은 거 안경 맞춰보시겠다 라고 하신 분들에게 절호의 기회니까 한번 좋은 안경 맞히도록 꼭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댓글로 문의사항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네.
그러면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경!
안녕.